우리의 라이브 남김없이 들려주겠어.
웃으세요. 입이 찢어지도록.
아! 찌릿찌릿하게 달아오를 거야. 모두의 응원을 하나로. 난 여긴데? 전력을 다해 무대를 밝히겠어. 핫! 내가 안 보여? 불청객은 퇴장해. 이게 아니야. 하나로 모여. 온 힘을 다해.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발사! 내가 안 보여? 달아오를 거야. 채우겠어. 뭐야? 즐거워. 하나로 모여.
그저 느낌대로 흘러가 보겠어.
다들 즐거워. 모든 걸 채우겠어. 다들 즐거워. 올리자. 하나로 모여. 발사! 페이스에 맞춰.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야! 발사! 내가 안 보여?
행복의 문이 열립니다. 거울 속에 처박히는 건 누구?
하나로 모여. 퇴장해. 아, 이게 아니야.
박자에 맞춰 그저 느낌대로 흘러가 보겠어.
발사! 야!
연약하답니다.
내가 안 보여? 하나로 모여. 발사!
세상에 연약하답니다. 어드벤처.
이게 아니야. 달아오를 때. 내가 안 보여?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분위기를 올리자. 하나로 모여. 발사!
짜릿한 공연이 될 거야.
달아오를 거야. 달아오를 거야. 분위기를 모두의 응원을 하나로 안 보여?
거울 속에 처박히는 건 누구?
불청객은 퇴장해. 어딜 봐? 발사! 다들 즐거워. 달아오를 거야. 페이스에 맞춰서 올려다보지 마. 달아오를 거야.
박자에 맞춰 발사! 또 발사!
하나로 모여.
세상에 연약하답니다.
짜릿한 공연이 될 거야.
나의 스포트라이트. 내가 안 보여?
세상에 연약하답니다.
발사! 내가 안 보여? 분위기를 올리자. 다들 즐거워. 즐거워. 모든 걸 채우겠어. 모두의 응원을 하나로 모여.
거울 속에 처박히는 건 누구?
안 보여?
바로 당신.
다들 즐거워. 달아오를 거야. 다들 즐거워.
슬랩스틱.
모두의 응원을 하나로 안 보여? 분위기를 뜨겁게. 달아오를 때야. 분위기를 올리자. 주목해줘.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좀 빠르게 연주해도 돼?
거울 속에 처박히는 건 누구? 바로 당신.
이게 아니야. 준비 있었는데? 하나로 안 보여? 발사? 내가 안 보여? 모두의 응원을 채우겠어. 돌아갈 준비 달아오를 거야. 달아오를 거야. 대장이다. 내가 안 보여?
떠나보겠어.
분위기를 올리자.
어디까지
몰라?
너는 세상.
그것은 운명의 데스티니, 죽음의 데스.
어딜 봐.
세상 연약하답니다.
소란은 여기까지야.
당신에게 성대한 폭죽을.
그저 느낌대로 흘러가 보겠어.
세상 연약하답니다.
하나로 모여 온 힘을 다해. 내가 안 보여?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당신에게 성대한 폭죽을.
발사! 찌릿찌릿하게 달아오를 때야.
슬랩
달아오를 달아오를 때야. 분위기를 모두의 응원으로 모여.
지적할 것 투성이네.
주목해줘.
슬랩스틱.
좀 빠르게 연주해볼게.
부끄러워.
하나로 모여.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난 여긴데?
세상은 연약하답니다.
다들 즐거워.
당신에게 폭죽을.
내가 안 보여? 준비 이상인가?
지적할 것 투성이네.
이게 아니야.
부끄러워 마시.
하나로 모여. 분위기를 올리자.
슬랩스틱.
돌아갈 자 모두의 응원을 달아오를 모든 걸 태우겠어. 하! 달아오를 때야.
세상은 연약하답니다.
그저 느낌대로 흘러가
하나로 모여.
지적할 것 투성이네.
보겠어.
세상은 연약하답니다.
발사!
당신에게 성대한 폭죽을.
온 힘을 다해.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지적할 것 투성이네.
내가 안 보여?
당신에게 성대한 폭죽을.
찌릿찌릿 모든 걸 태우겠어. 하! 다들 즐거워. 내가 안 보여?
전력을 다해 무대를 펼치겠어.
투성이네.
야! 발사! 이게 아니야. 다들 즐거워.
세상은 연약하답니다.
태우겠어. 분위기를 올리자.
빙글 도는 세상.
하! 어딜 봐. 달아오를 때야. 모두의 응원을 모아. 다들 즐거워. 이 포스가 즐거워. 하나로 안 보여?
그것은 운명의 데스티니, 죽음의 데스.
아직 노래가 많이 남았는데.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을 거야.
빛은 꺼져나갈 거야.
세상
짜릿한 공연이 될 거야.
어디까지?
연약하답니다.
간다!
어딜 봐. 하나로 모여. 어딜 봐.
당신에게 성대한 폭죽을.
올리자.
세상은 연약하답니다.
야! 찌릿찌릿하게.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마시.
어딜 봐. 발사! 내가 안 보여?
세상 연약하답니다. 당신에게 성대한 폭죽을.
하나로 모여.
세상 연약하답니다.
달아오를 때 모든 걸 태우겠어. 분위기를 올리자.
마시길.
이게 너의 막타다.
세상 연약하답니다.
하!
지적할 것 투성이네.
달아오를 때야.
<laughs>
좀 빠르게 연주해볼게.
하나로 모여. 여기까지야. 온 힘을 다해. 내가 안 보여? 모두의 응원을 즐거워. 달아오를 때야. 즐거워.
하나로 모여.
꺼져라.
안 보여?
어디까지?
했던 약속이 생각나서 이만.
완벽해. 성공적인 무대였어. 다들 환호할 준비 됐어?
위대한 불꽃을 받들어 새로운 혼으로의 도약을.
분위기를 올리자.
내 시야를 벗어날 악은 없으니 결코
다들 즐거워.
분위기를 박자에 맞게
때야.
천명
발사!
내가 안 보여?
또 발사!
출진. 바다를 봐라.
하나로 불청객은 퇴장해. 야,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발사. 내가 안 보여? 달아오를 때야.
내 시야를 벗어날 악은 없으니 결코 놓치지 바다를 봐라.
달아오를 때야. 이게 아니야. 온 힘을 다해. 달아오를 때야. 밤샘 공격이야. 달아오를 때야. 밑에서 하나로 보여?
내 시야를 벗어날 없으니
발사!
좀 빠르게 연주해볼게.
결코 놓치지 않겠다.
다들 즐거워. 달아오를 때야.
출진.
모든 걸 태우겠어.
바다를 봐라.
가까이 와. 다들 즐거워. 올려다보지 마.
이단들 돌격해라.
하나로 불청객은 퇴장이야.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온 힘을 다해. 내가 안 보여?
박자에 맞게 발사!
모든 걸 태우겠어.
또 발사!
달아오를 때야. 밑에서 올려다보지 마. 달아오를 때야. 어, 이 버스가 아닌 분위기를 올리자.
내게 사각은 없다.
달아오를 때야. 찌릿찌릿 모두의 응원을 다들 즐거워. 태우겠어. 하나로 뭐야? 안 보여?
좀 빠르게 연주해볼게.
이단은 배제한다.
발사! 달아오를 달아오를 때야. 달아오를 때야.
보였다. 잡았다. 처형해주마.
가까이 와. 다들 즐거워. 다들 즐거워. 달아오를 때야. 태우겠어. 내가 안 보여?
보였다.
분위기를 올리자.
잡았다. 처형해주마.
하나로 모여.
그저 느낌대로 흘러가 보겠어.
내 시야를 벗어날 악은 없으니 결코 놓치지
발사! 내가 안 보여?
박자에 맞게 발사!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않겠다.
또 발사!
이단은 배제한다.
불청객은 퇴장해. 발사! 내가 안 보여? 하나로 모여.
오라, 배교자들이여.
다들 즐거워. 용기를 뜨겁게. 이게 너야 분위기를 올리자. 올려다보지 안 보여? 야!
좀 빠르게 연주해볼게.
발사! 하나로 안 보여? 다들 즐거워. 태우겠어. 달아오를 때야. 모두의 응원을 안 보여? 하나로 모여.
준비 이상인가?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힘을 다해.
잡았다.
찌릿찌릿하게.
처형해주마. 눈보라 죽어라.
달아오를 때야. 다들 즐거워. 다들 즐거워. 이게 아니야.
내게 사각은 없다.
아. 모두의 응원을 즐거워. 다들 즐거워. 하나로 안 보여?
바다를 봐.
하! 핫! 피크 발사!
눈보라 속에서 죽어라.
분위기를 올리자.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이단은 배제한다.
피크 발사! 하나로 내가 안 보여? 달아오를 때야. 핫! 핫! 다들 즐거워?
내게 사각은 없다.
밑에서 달아오를 때야. 하나로 안 보여? 야, 주목해줘.
불 상계는 퇴장해.
다들 즐거워? 발사! 내가 안 보여? 하!
천년만에 출진.
모두의 응원을 모아서!
급속으로 뛰어들라고? 어쩔 수 없지.
눈보라 속에서 죽어라.
간다! 난 여긴데?
내게 사각은 없다.
아! 어딜 봐? 이게 아니야.
온 빛은 뻗어나갈 거야.
힘을 다해!
내 시야를
하나로 모여!
어디까지고?
벗어날 악은 없음.
나의 스포트라이트다!
결코 놓치지 않겠다.
내가 안 보여? 달아오를 때야.
보였다.
찌릿찌릿하게.
잡았다. 처형해주마.
어, 이 포스가 때야.
더 와.
내 시야를 벗어날 악은 없음.
밑에서 올려다보겠어.
결코 여기까지 않겠다. 돌아가겠다.
완벽해. 성공적인 무대였어.